와, 마전 백 개. 오예. 이거 보강 중용 만들게.
팔, <clears throat> 팔파.
네.
말창경 빼놨지?
아이, 꺼냈죠.
방금 꺼냈다, 내가 방금.
내, 양, 내가 오른쪽 쪽을 잡을게.
아, 방금 말창경 꺼냈다.
셔트에 거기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.
시체 시체 데리고 가도 가지 않나? 한 세 명, 세 명 없어도 거기까지 갈 텐데.
어, 파, 어, 유, 어, 뭐, 양갱. 그런 발언 위험해.
<laughs> 나 누워있으면 안 될까?
아니 거기까지 쫄 쫄패까지 한 세 명 없어도 가지 않아?
<laughs>
음식 드세요.
그 중요한 거는 딜러가 없으면 가는데 그 힐러나 탱커가 없으면 못 가요.
헤헤.
뭐 힐탱 다 클잔데 살아있겠지.
경유님, 경유님은 살아있을 것
돌려, 그럼, 빨리. 누가 <laughs> 그렇게 안 돌리냐? 어?
경유님은 살아있을 것 같은데 저기 팔파랑 유역인이 불안하거든요.
아니야. 나도, 나도 점성이랑 불안해. <laughs> 나 점성이랑 너무 불안해.
뭐였더라? 여기 서 있으면 되나?
몸 안에서 빠져나오세요, 이제. 그러다가 탱버 맞아요.
나 이 다음 딜러 또 기억이 안 나.
아야.
어? 어?
야, 나이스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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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, 맞다.
그, 그거 켜.
도발 안 땡겼다.
아, 내가 맞았어.
아닌데?
우와, 우와, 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아, 이때 도발 아니지.
아, 님들 님들 전멸 전멸.
이거 근데 안가품에 안가품에 돌의 심장인데 한 방에 죽는다고?
아, 죽어? 알았다.
아, 이거 내가 잘못한 거 아니구나.
그거 그거 이거 팔파가 안 땡겼어 안 땡겼어.
아, 다행이다.
도발 땡겨서
아, <laughs> 다행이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,
아니야,
아니 그게
아니야.
낙원의 창
탱,
그게 그게 아니잖아.
안 갔어. 야,
탱버를, 탱버를 이렇게 아프게 맞았지?
탱버 두 개,
양갱 죽고 나왔어.
아니 탱버가 아니라 그 레이저
아, 도발이 아니야.
아, 레이저에 죽은 거임?
레이저에 그냥 한 방에 녹았는데.
그게 탱버, 그것도 탱버잖아. 아닌가? 그건 탱버라고 안 하나?
아 그것도 탱버야?
레이저도 탱커지.
아
어,
그것도 탱버잖아.
어쨌거나 근데 나 안가품에 돌의 심장인데 이걸로 안 버텨져?
레저도 탱버잖아.
철벽 도래 심장 올, 올려야 된대.
좀 아프긴 해.
아 근데 안
근데 우리가
어,
안 안 안가 안 되지?
그건 있어. 우리 우리가 댐감을 지금 안 들어가는 것도 있어. 그때 그때 점수가
내가 그때, 내가 그때 안가품 도와줄게.
야, 유역에 딜 안 하냐? <laughs> 딜 안 해?
야, 신보 터트려라.
이거 전달이야?
남녀한테 갔는데 이거 탱커한테 줘야 돼.
어, 남님, 남님, 남님.
어, 와,
괜찮아. 죽는 건 남님이야.
아, 살았다.
남님 자리 찾아가야 돼.
와, 여기였나? 어, 기억 안 나.
저 캘번죠? 왜 거기 계시죠?
여자 남님, 내가, 내가, 내가 처, 처리했어.
고마워.
남님 이거 유도해야 되는 거 알지?
어, 내가 어디더라? A, B, C.
계속 도망가.
뭐야.
다섯 개 나와. 너 온탱 자리로 가라.
도망가고 자기 자리 가면 돼.
이거 한 명 죽겠는데?
어?
와.
어, 그건 카게님. 난 아니.
뽑아! 다시!
맞아.
앞에 안 오냐? 개번째!
아, 이거 좌우로 네 명씩 맞는 건데.
양갱?
아메타.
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?
유로겐이 나한테 독을 줬어.
아야.
야, 겹쳐맞지 마, 이 씨발놈들아.
<laughs>
어, 전멸기 나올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, 안 나와.
그렇지, 그렇지, 맞지? 맞지, 맞지? 의심할 뻔했잖아.
일 점 육.
아, 저거 내가 힐러였으면 개빡쳤다 나.
팔팔 마이크, 팔팔 마이크 끌게, 수고.
하하, 왜? 일 점 육.
그만.
여기 왜 한 명 더 있어? 절로 안 가?
남님, 여기, 남님, 여기.
개번주, 개번주, 개번주!
개본주 여기 아니야. 아니 그 아까 양양님이랑 같이 맞아야 하는데.
잘 가. 난, 난 별로 신경 안 써. 나 안 죽거든.
나, 나 혼자라도 살래.
어, 왜 안 깨졌냐?
남는 구침 끌어줘. 남는 구침 끌어줘.
아!
남이 어디가?
어, 전멸기 나오나? 아, 이거 한 번 더, 아, 널널하네.
아니야. 널널하네, 널널하네.
저 천모 없어요.
동락언니가 양쪽으로 아니야?
근데 양쪽이 양쪽 이거 양쪽.
어, 양쪽 팔팔 팔팔 양쪽으로.
야, 양쪽이라고! 정신 차리라고! 아이,
아니, 잘 있다.
쉽네, 일 층.